그 전 시합 때보다 경기 때보다 더 빡세게 더 시합같이 임해가지고 무조건 우승을 하고 싶고요.
저희 팀 구성이 너무 많은데 시합 진짜 한 명이라도 다치지 말고 제천여고는 이런 팀이다 약간 이런 소문을 듣고 싶어요. 일단 목표는 우승입니다.
목표요? 우승이죠.
이곳은 제천여자고등학교 배구부가 훈련하는 체육관입니다. 오늘도 선수들은 열심히 훈련 중입니다. 먼저 준비 운동으로 찌뿌둥한 몸을 풀고 본격적인 연습을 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또 어떤 훈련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오전에는 웨이트랑 러닝 위주로 하고 오후에는 공격이나 수비나 육 인 시스템 했고 야간에는 서브 캐치 위주로 합니다. 어, 솔직히 하면서 신랑 오니까 본 적도 많으니까 한 만큼 결과는 나오니까 그래도 꼭 참고하는 것 같아요.
고된 훈련은 매일 이어졌습니다.
구 년째 하고 있어요. 초등학교 사 학년 때부터 시작했어요. 배구를 해서 좋긴 한데 배구 때문에 많이 다치기도 하고 진짜 힘들었거든요. 완전 진짜 살기 싫을 정도로 원망도 많이 했는데 또 우승이나 그런 거 하면은 그 뿌듯함이 없어지지 않아요. 그 기쁨이.
이번엔 특별히 다른 학교 배구부를 초청해서 친선 경기를 가졌습니다. 구혜인 선수의 리시브, 그리고 황윤성 선수의 스파이크, 연속 득점을 냅니다. 안쪽으로 들어오면서 다시 한번 때립니다. 황윤성의 서브 에이스, 계속해서 득점을 이어갑니다. 황윤성의 마지막 밀어넣기, 세트스코어 삼 대 일 제천여고의 승리입니다.
하지만 감독 선생님의 표정이 심상치 않습니다. 감독님 눈에는 아직 만족스럽지 않은가 봅니다. 이전 대회 성적 때문일까요? 지난 겨울 씨비에스 전국대회가 무관중으로 열렸는데요.
일단 저희 팀이 다 아프고 부상당해가지고 완전체가 아닌데 그래도 거기서 좀 분위기가 안 좋았고
따로따로 하는 느낌? 다 같이 힘을 내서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자기만 포인트내면 좋고 그냥 다른 사람이 뭐 그러면 안 되는 것처럼 뭔가 팀이 아니었어요, 저희가.
공격수 애들이 자신 있게 때릴 수 있게 뒤에서 커버해줘야 되는데 좀 못해준.
좀 아쉽고 후회가 좀 많이 남은 경기였던 것 같아요.
제천여고는 최근 대회들에서도 연이은 패배를 맛보았습니다. 전국대회까지 남은 날은 단 일주일. 감독님은 선수들에게 다시 한번 당부합니다.
집중을 해야 되는데 힘든 운동 아니야. 하나하나 때 집중해서 때려서 그 강, 감을 쫙 익혀줘야 돼.
훈련은 계속 이어집니다.
어, 몸을 가볍게 하려고 뛰는 것 같아요. 스피드.
두 바퀴 일 분 십 초야. 어, 일 분 십 초에 못 들어오면 다시 뛰는 거야. 시간 없어. 준비, 출발. 뛰어.
한 바퀴, 두 바퀴, 세 바퀴, 달리기를 멈추지 않습니다.
자, 삼십 초. 속도 놓치면 안 돼. 못 들어오면 다시야. 뛰어! 이제 준비 시작. 철판으로 뛰지 마. 더, 더 나가, 더 나가. 열심히 더 참고 참고 뛰어야지. 한 발만 더, 한 발만 더. 보폭 줄이지 말고. 체력이 바탕이 안 되면 기술도 성장을 못 해요. 고급 체력에 고급 기술이 접목이 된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칠 초.
와.
뻥 뚫려야지.
선수들의 얼굴에 힘든 기색이 가득합니다.
매일 이렇게 반복하고 있어요?
네, 거의.
이렇게 반복하는 거 힘들지 않아요?
했는데 우승 한번 하려면 해야죠.
자, 라스트. 라스트 한 번 열심히 뛰면 라스트, 안 뛰면 다시.
이제 마지막 한 바퀴만 남았습니다.
한번 빼줬잖아. 보폭 줄이지 말고 무릎 당겨. 오십 초. 여기까지, 여기까지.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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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여기 들어와. 이 초.
와 진짜, 와 쌤 진짜, 진짜 너무. 아, 어, 오늘은 정말 이 정도면 다른 팀들 다 씹어 먹을 정도로 정말 힘들었습니다. 그 전 시합 때보다 동계 때보다 더 빡세게 더 시합같이 임해가지고 무조건 우승을 하고 싶고요. 연습은 다 뽐내고 나오고 싶은 그런 목표로 종별에 나가고 싶습니다. 얘들아, 나 태어나서 우승 한 번도 안 해봤어.
아니 아니 그거 안 했어. 나도 한 번도 안 해봤어.
태어나서 우승 한 번도 안 해봤다고? 네. 하자 우리 이번에.
시합까지 남은 기간은 단 삼 일. 밤 아홉 시 텅 빈 학교에서 훈련은 매일 그리고 아침부터 밤까지 계속됩니다. 여기는 제천시 어울림체육관입니다. 오늘은 제칠십육 회 전국 여자고교 종별 배구선수권 대회가 열리는 날인데요. 아쉽게도 코로나십구로 무관중으로 경기가 진행됐습니다. 오늘 제천여고 선수들의 경기 상대는 서울중앙여고입니다. 감독님의 말을 들어볼까요?
그 순간 하지 말고 차라리 최선 다하란 말이야.
파이팅에서 굳센 의지가 보이네요. 첫 번째 세트 중앙여고의 서브로 시작됩니다. 박연화 디그, 김현정 올려주고 황윤성 때립니다. 들어갑니다. 다시 한번 김현정 토스, 황윤성 스파이크 득점합니다. 수만 번 연습한 스파이크가 빛을 발합니다. 이번에는 상대팀 선수의 공격. 아, 아쉽네요. 중앙여고의 공격도 만만치 않은데요. 구혜인 선수 또 몸을 날립니다. 받아냅니다. 몸을 사리지 않는 제천여고 선수들 그만 박연화와 김현정이 부딪힙니다. 아, 박연화 선수 계속 머리를 잡고 있는데요. 아, 네, 임주은 선수 블로킹 막아냅니다. 아, 박연화 선수 큰 부상이 아니었으면 좋겠는데요. 머리를 부딪힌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힘을 내는 선수들.
박연화 선수 상대를 속이고 재치 있는 밀어내기 들어갑니다. 세트스코어 이 대 영, 세 번째 세트. 김현정 선수 서브. 바로 달려가서 토스. 박연화 선수 꽂습니다. 박연화 선수 부상을 완전히 털어냈습니다. 매치 포인트에서 상대 스파이크, 라인 아웃입니다. 세트스코어 삼 대 영으로 제천여고가 서울중앙여고를 이겼습니다. 선수들은 첫 승의 기쁨을 안고 학교로 돌아와 몸을 풉니다. 동그랗게 앉아 몸 푸는 것을 보니 사이가 돈독해 보입니다.
아, 저희 팀이 좀 밝아요, 애들이. 저요.
네, 저는 파이팅은 잘할 자신 있기 때문에 파이팅이라도 좋으면 그래도 다른 사람들도 사기가 돋고 더 힘이 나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전 팀워크를 좀 중요시하게 하는 것 같아요. 이 팀워크가 안 좋으면 아무리 잘하는 팀이어도 한번 말리기 시작하면은 약자도 못 이기는 게 배구인 것 같아요. 우울하거나 할 때 윤성이가 괜찮냐고 다독여주기도 하고 그럴 때마다 친구 잘 뒀구나 하고 생각해요.
저희 동기들이 다 서로 애들 다 같이 이끌어주고 일, 이 학년 애들도 다 같이 도와줘서 제일 고마운 것 같아요. 같이 같은 역할을 해, 같이 해줘서. 이 저희 팀이 부상이 너무 많은데 시합 때 진짜 한 명이라도 다치지 말고 그냥 서로 격려하면서 약간 제천여고는 이런 팀이다 약간 이런 소문을 꼭 듣고 싶어요.
이어지는 두 번째 경기 상대는 부산의 강호 남성여고입니다. 상대방의 날카로운 공격에 제천 선수들 조금 당황한 것 같은데요. 구혜인 선수 토스 사인이 맞지 않았네요. 실수를 만회하기 위해 몸을 날리는 구혜인 선수. 아, 아쉽게 우리 네트에 떨어지네요. 긴장을 좀 했는지 서로 사인이 계속 안 맞습니다. 결국 감독님 잠깐 끊어갑니다. 감독님이 아쉬움에 쓴소리를 하는데요. 김현정 선수 간절한 마음에 눈물을 보입니다.
다시 한번 힘을 내보는 제천여고 선수들. 경기 이어집니다. 제천여고 리시브, 다시 김현정 선수 토스, 구혜인 스파이크 들어갑니다. 김현정 토스, 다시 박연화 속공. 김현정, 박연화 콤비가 다시 살아났습니다. 구혜인 선수 리시브, 박연화 선수의 재치 있는 페인트 밀어넣기. 박연화 선수 페이크 후 스파이크 또 들어갑니다. 마지막 황윤성 선수 한 걸음 물러나면서 스파이크. 경기를 끌고 갑니다. 매치포인트. 구혜인 선수가 자신의 실수를 만회하는 끝내기 스파이크를 때립니다. 세트스코어 삼 대 일, 제천여고가 남성여고를 이겼습니다. 다음 경기는 이제 준결승전입니다.
부족한 면요? 아, 저희한테 좀 아쉬운 게 신장이 좀 작다는 거. 저희는 그래서 조직력으로, 다른 데는 단순하거든요. 그냥 이렇게 한두 명이 공격수까지 높게 놓고 치는데, 저희는 속공, 시간차, 거기다가 이제 변칙적인 공격들 이런 걸 많이 해가지고 큰 사람들하고 싸울 때는 같이 놓고 치면 불리해져요. 많이 얘기하는 거는 공간 배구를 해라. 상대 블로킹을 어떤 식으로 의도적으로 다른 쪽으로 몰아놓고 빈 공간으로 들어가서 공격을 만들어내는 그런 연습을 많이 하죠.
쌤은 지금 남들과는 다르게 하고 싶어 하시는 것 같고 좀 속공이나 이런 콤비를 좀 빠르게 많이 연구해서 저희를 가르쳐 주시는 것 같아요. 그 남자 보면 뒤에서 후위도 어떻게 때리고 하잖아요. 그래서 그걸도 같이 공격수를 네 명 만들고 해서 이런 걸 더 알려주시고.
남자 배구나 여자 배구나 저는 다를 게 없다라고 생각해요. 물론 남자는 파워라든가 높이라든가 이런 건 아무래도 힘이 좋으니까 여자애들은 좀 낫지만, 여자라고 해서 안 되는 건 아니거든요. 세계 배구를 보면 패턴이라든가 팀플레이라든가 차이가 없거든요. 그래서 저는 생각 남자 팀에서 지도를 오래 해봐서 그런지 몰라도 남자 배구도 여자 배구도 따로 있는 게 아니고 똑같아, 똑같이 할 수 있다라고 하면서 애들이 그런 걸 할 수 있게끔 많이 네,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제일 중요한데 첫 게임을 치고 나가야 되는데 제일 중요한 건 서브였어요. 서브를 좀 자신 있게 때려놓고 미스 안 하고 끌어놓고 하면 충분히 승산이 있어요.
자신의 한계를 넘기 위해 노력하는 제천여고 선수들, 남은 준결승 경기에 그 벽을 넘어설 수 있을까요? 오늘은 특별히 가족들도 경기를 보기 위해 학교에 모였습니다. 준결승전 상대는 장신 트리오 대구여고입니다. 큰 키와 힘 있는 공격을 가진 팀인데요. 확실히 크네요.
박연화 스파이크, 황윤성 선수 다시 공격. 아, 막히네요. 대구여고의 높이가 제천여고 선수들을 압도합니다. 대구여고 벽에 계속 걸리는 제천여고 선수들의 스파이크. 제천여고 작전 타임을 가집니다. 멀리서 간절하게 응원하는 가족들. 이기는 방법은 자신의 지금까지의 노력을 믿는 것. 세트스코어 일 대 일, 제천여고 반격의 서막이 오릅니다. 황윤성 다시 스파이크! 아, 살짝 막혔어요. 다시 넘어옵니다. 막아내고 다시 황윤성 선수, 이번에는 살짝 넘겨버립니다. 박연화 선수 속공 들어갑니다. 황윤성 선수 스파이크, 이번에는 벽을 뚫어버립니다. 이십사 대 이십사 듀스. 제천여고 서브. 상대 공격 막아냅니다. 스파이크 들어갑니다. 이번 세트는 제천여고가 가져옵니다. 세트스코어 이 대 일. 대구여고의 강한 공격을 온몸으로 날려 막아내는 제천여고 선수들, 몸을 사리지 않습니다. 구혜인 선수 몸을 날려 막아냅니다. 놓치지 않아요. 끝까지 다 잡아냅니다. 마지막 제천여고의 매치포인트. 황윤성 선수 결국 높은 벽을 넘어섭니다. 세트스코어 삼 대 일로 제천여고가 역전승을 이뤄냅니다.
아, 여태까지 초등 사 학년 때서부터 고삼 초반까지 왔는데 너무 힘들게 달려왔고 또 여태까지 해왔던 게 진짜 너무 고맙죠.
대구여고가 좀 앞선다고 생각은 많이 했는데 막상 시합에 들어가서 보니까 제천여고 선수들이 정말 끈질긴 수비와 책임감 있는 공격수들의 공격이 성공하면서 아주 멋진 경기를 치렀습니다.
경기장으로 한 걸음에 달려온 부모님들 함께 기뻐합니다. 앞으로 남은 경기는 단 하나, 결승전입니다. 여기까지 달려오면서 선수들에겐 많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냥, 그냥 삼 학년이라는 것 자체가 좀 부담인 것 같아요. 삼 학년이면은 시합해도 그 프로나 시청에서 많이 보러 와가지고 그게 좀 부담이 커요.
아이들에게 하나라도 더 알려주고 싶은 감독 선생님. 아이들 모두 잘 되길 바라는 감독님은 시간이 가까워질수록 더 애가 탑니다. 감독님이 선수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은 무엇이었을까요?
애들한테는 프로에 갈라 그러면 색깔이 있어야 된다고 많이 얘기해요. 자기만의 특별한 어떤 기술이라든가 테크닉, 내지는 뭐 열정적으로 화이팅하는 모습이라든지 다양한 게 있겠지만 나는 어떤 색깔을 가진 선수다. 그러면 그 프로팀에서 원하는 색깔의 선수를 데려갈 거 아닙니까?
확실히 이제 진짜 막 진로가 딱 정해져야 되는 그런 시기여서 되게 사소한 거에 예민하고 그냥 좀 너무 힘든 것 같아요, 하루하루가. 그냥 드래프트란 그런 두려움 때문에 저도 많이 힘들어했어요.
일단 막 할 때 그냥 내가 제일 잘한다는 생각으로 자기 전에 프로팀 제가 좋아하는 이소영 선수 있단 말이에요. 보고 맨날 따라 하려고 노력 중이에요.
한 번도 안 쉬고 달려왔거든요, 진짜. 그러니까 그거 허투루 되지 않도록 꼭 우승하고 제천여고가 우승한 거 보여주고 올, 오겠습니다.
코로나로 연이어 대회가 취소되는 가운데 마지막이 될지도 모르는 결승전 경기. 선수들은 자기만의 색깔을 보여줄 수 있을까요? 오늘은 결승전을 보기 위해 가족과 학급 선생님들까지 교실에 모였습니다. 결승전 상대는 전통의 배구 명문 선명여고입니다. 선명여고의 강한 공격 받아냅니다. 다시 넘기는 박연화. 다시 상대팀 공격, 리시브, 다시 박연화 스파이크. 상대 다시 넘기네요. 박연화 구혜인의 블로킹. 결승전답게 양팀의 치열한 랠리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두 팀 모두 집중력이 돋보입니다. 다시 선명여고의 공격, 다시 스파이크 구혜인 막아냅니다. 상대 수비도 만만치 않네요. 다시 한번 박연화. 아, 살짝 사인이 맞지 않았네요. 구혜인 디그. 아, 이게 우리 코트에 떨어지네요. 구혜인 선수 리시브. 다시 한번 황윤성 선수의 스파이크. 운이 따라주지 않는데요. 하나씩 다시 해보면 됩니다. 상대 서브 받고 박연화 밀어넣기. 상대편 막아냅니다. 다시 한번 토스, 고서연 선수 스파이크. 아, 상대팀 손에 맞았나요? 모두 심판만 보고 있는데요. 아, 심판은 선명여고의 손을 들어주네요. 다시 한번 마음을 다잡는 제천여고 선수들. 김현정 토스, 황윤성 선수의 강력한 스파이크. 다시 살아납니다. 다시 한번 황윤성 선수 더 강해졌어요. 이어지는 황윤성 서브. 받아내는 선명여고. 선명여고도 정말 잘하네요. 이번엔 제천여고 공격, 구혜인 올려주고 황윤성 스파이크. 아, 이번에도 다시 제천여고 코트로 돌아오네요. 운이 따라주지 않습니다. 세트스코어 이 대 일, 제천여고 작전 타임을 갖습니다. 제천여고 선수들 온 힘을 다해 파이팅을 외칩니다.
자는 거 보면 제일 안쓰러워요. 그래서 다리도 한번 주물러주고 싶고 막 그런데 또 이렇게 삼 학년이다 보니까 너무 예민하잖아요.
과묵해요. 그래서 친구들에 대한 이야기를 잘 안 하고 이제 살아심이 깊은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엄마로서 볼 때.
그리고 제가 외, 외지에 있다 보니까 말이 만약에 잘못 전달되면 더 안 좋으니까 그냥 묵묵히 싸우면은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 믿, 믿고 그냥 하는 것 같아요.
결국 삼릉여고의 승리로 끝이 납니다. 곧바로 이어지는 시상식. 제천여고는 값진 준우승을 했고 구혜인 선수는 수비상, 이예은 선수는 공격상을 받았습니다. 본인만 상을 받은 게 미안한 혜인 선수, 눈물을 보이네요. 주장 황윤성 선수가 따뜻하게 꼭 안아줍니다.
갈수록 호흡은 좋아지고 있는 것 같으니까 이대로 계속 더 맞추면은 다음 시합 때는 더 좋은 결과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도 아쉬움에 눈물이 멈추지 않습니다.
저희 애들이 다 사이가 엄청 좋고 밝잖아요. 그래서 팀워크는 다른 팀한테 밀리지 않는 것 같아요. 좋았어요, 다. 막상 그리고 우승 못했지만 이 등도 훌륭하니까 이번 대회 때 제천여고만의 색깔을 보여줬으니까 다음 대회 때는 더 열심히 하자고 다독였었어요.
빠르고 강하게 날아오는 공을 맨손으로 맞서야 하는 배구. 두려움을 용기로 바꾸는 힘은 동료들에 대한 믿음에서 생깁니다. 제천여고만의 색깔은 배구 그 자체라고 말할 수 있지 않을까요? 제천여고 배구부의 도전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제천여고 화이팅! <laughs> 제천 화이팅! 사랑해 얘들아! 제천여고 화이팅! 감독님 사랑합니다.
제천여고 화이팅! 화이팅! 얘들아 사랑해!
여섯 개의 손을 걸으며 쏟아지는.